안녕하십니까, 정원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자 좀 주실래요? 다 그냥 안 자르고 해도 돼. 오늘은 제가 외람되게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서울시장이 되면 안 되는 이유, 제 나름대로 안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 의견에 동조를 하시든 안 하시든 들어보시죠. 우선 안철수 씨는 그동안의 그 몇 번의 선거 때마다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장을 넘겨주고 그걸 빌미로 해서 좌파 정권이 들어서게끔 한 자기 그게 내가 책임이 있다, 결자 해지를 하겠다, 그래서 서울시장을 나가야 되겠다, 이런 그 아주 강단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만, 아무튼 안철수 씨는 선거 때마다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해왔는데 그 사람의 캐릭터입니다. 이건 제 의견입니다. 제 의견. 그래서 지가 철수라는 별명, 철수, 뭐 일이 생기면 꼭 철수한다, 뭐 이제 그러지 않습니까? 오락가락 행보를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정치권에 데뷔를 한 게 청춘 콘서트를 통해서 데뷔를 했습니다. 그 히히덕대는 프로 있잖아요. 젊은 아이들 앞에 앉혀놓고 뭐 이렇게 까르륵 웃는 그것도 넣어가면서 더빙 이렇게 해가면서 인기 프로, 조국이도 나오고 그랬죠. 청춘 콘서트. 그래서 이제 거기를 통해서 데뷔를 했고, 정식으로 공부를 하거나 뭐 선거를 통해서 이런 그 정치 활동을 통해서 데뷔를 하지 않고 청춘 콘서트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인기가 참 많구나 들뜬 거죠. 그래서 이제 서울시장을 나왔다가 매가리 없이 이유 없이 한 뭐 왜 양보한다 소리 한마디 설명도 없이 박원순이한테 서울시장 자리를 넘겨주고 그 여파로 좌파 정권이 득세를 하는 그런 분위기 마당을 깔아준 사람입니다. 청춘 콘서트를 통해서 데뷔를 했고 결코 자기의 정책이나 이런 걸 가지고 데뷔한 사람이 아니다. 선거 때마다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였다. 양보한 사유가 이념이나 정책에 근거한 게 아니고 더 큰 걸 양보받기 위한 아주 순진한 병신 같은 바보 같은 생각, 나이브하다고 그러는 표현이 아까울 정도로, 나이브하다는 표현이 아까울 정도로 더 큰 걸 양보받기 위해서 한 거지 이념이나 정책에 근거한 양보가 아니다. 박원순이 또 뭐 문재인이 여태도 그렇게 했죠. 문재인 씨 대통령 될 때도. 또 이 사람은 이념이 없어요. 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한 번도 뚜렷하게 내가 사수한다, 난 자유민주주의자이고 시장경제주의자이다, 이런 얘기를 한 번도 뚜렷하게 얘기한 적이, 내세운 적이 없습니다.
차별화 때문에 뭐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는 죽었다 깨도 자유민주주의자이고 시장경제주의자다, 이런 얘기를 한 번도 뚜렷하게 한 적이 없어요. 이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중간지대라고 해서 중도라고 그러면 중도라는 거는 중간지대라고 하는데 세상에 중간은 없습니다. 세상이 중간은 없어요. 흐미멍텅한 그런 중간은 없습니다. 보수, 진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통제경제, 이런 사회주의, 이런 거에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중간지대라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난 nothing, I'm nothing. 그 중간지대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 사람은 지금까지도 중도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기는 중도다. 또 이 사람이 서울시장이 되면은 참 불안한 게 공무원 조직을 다룬 경험이 없습니다. 공무원 조직, 공고화된 공무원 조직. 공무원은 국가 국민들이 낸 세금을 받아서 운영되는 살림의 주체입니다. 살림의 주체. 이걸 다뤄본 경험이, 접촉해서 다뤄본 경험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조직을 다룬 경험이 없다. 참 불안하다. 또 20에 그럼으로써 이제 그 서울시내 지금 현재 25개 구청장 중 24개 구청장이 전부 다 민주당 인사인데, 여기서 강력하게 24개, 25개 중에서 24개의 반대편에 서 있는 민주당 구청장을 휘어잡고 가기가 쉽지 않다. 안철수 씨의 그런 경륜이나 마음 자세로는 25개 구청장 중에 24개 구청장이 민주당인데 그걸 휘어잡기가 쉽지 않다. 그렇다 보면은 불과 1년 후에 다가올 2022년 지방선거가 정식 정기 지방선거가 있는데 서울시장 노릇 엉망으로 1년 한 다음에 그 다음 1년 후에 치러질 지방선거에서 다시 서울시장 자리가 좌파에 넘어가기가 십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불과 1년 후 치러질 정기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 노릇을 엉망으로 1년 동안 하면은, 안철수가 하면은 그 다음 정기 지방선거에서 좌파에 다시 시장 자리를 넘겨주기가 10중 8구 틀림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박원순 때문에 지가 얼마나 많은 배신감을 느꼈습니까? 여성을 농락하고 추행을 일삼던 두 얼굴의 박원순이 여태 시장 자리를 넘겨준 안철수 씨가 이번에는 결자 해지에서 시장 자리를 넘볼 게 아니라 좀 자숙하고 앞으로 다시 행정 경험도 더 쌓고 그래서 나서기를 강력하게 권고를 하는 바입니다. 안철수 씨가 서울시장이 되면 안 되는 이유, 제가 제 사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